하자고 그래서 정말로 입법부의 길을
필리버스터 여쭐게요.
네.
9시간 16분 동안 고생하셨는데 <laughs> 아무래도 새로운 사실 전 처음 듣는 거거든요. 필리버스터 정치 관심 많은데도 어떻게 이번 필리버스터에 대해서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이게 일반 분들한테도 낯설지만 현역 정치인들에게도 이건 정말 낯선 거고 다 처음 경험하는 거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방법이 없이 계속 내몰리고 있는 상태고 뭔가 문제가 너무나 심각한데 그게 국민들에게 전달되지 않고 이런 답답함을 계속 서로가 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 최후로 선택한 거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이게 잘 되겠냐, 우리가 이거를 담보할 수 있을 만큼 유지할 수 있겠냐, 이런 회의들도 많았어요.
음,
그러나 일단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우리 막내인 김광진 의원이 어쨌든 정보위원회도 하고 국방위도 하고 이렇게 하고 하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있었던 의원님인데 처음을 너무 잘 이렇게 열어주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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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쭉 진행이 됐는데 전 정말 놀랐어요. 그러니까
음,
이게 정말 새로운 참여민주주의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이렇게 억눌려 있던 그런 열망 이런 것들을 확 지펴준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제가 노래방에 제가 몇 번이야 이러면 제가 노래방에 18번 이렇게 18번이었거든요, 제가.
<laughs> 네, 네.
그런데 그게 딱 토요일이었어요. 오후에.
맞아요.
그것도 막 쟁쟁한 프로그램들이 있는 잔뜩 걱정하고 막 이랬는데 토요일 아침부터 막 몰려드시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거의 방청석이 다 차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게 지금까지 저희가 기록들 기사에도 나오지만 한 4,000명 이렇게도 오셨다고.
음, 음,
근데 자발적으로 참관하는 프로그램 말고 <laughs> 아이들 데려오거나 이렇게 어른들 오시는 그거 말고 이렇게 자발적으로 하나를 목적으로 오신 분들은 정말 역사 이래 처음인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요.
네.
그래서 그런 가능성 그리고 사람들에게 좀 새로운 정치에 대한 이렇게 손에 잡히는 그런 이렇게 희망을 보여줬다고 한다면 아쉬운 것은 이제 말씀드리지만 어떤 현실 정치의 벽이라는 게 있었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은 3월 10일까지 좀 버텨내서 회기가 이렇게 번복되는 그런 걸 이렇게 원하셨는데, 지금의 정권과 이제 우리 관점에서 지금의 정권과 여당이 그 선거구 획정이라는 우리 모든 국민에게 정말 축제 같아야 하는 선거에 관련된 그걸 붙잡고 있어서 그럼 결국 그게 3월 4일까지 재외선거인 명부가 정해져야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 선거 자체가 무산이 되면 결국 다시 또 다른 이 고정 국면, 이런 고정적인 국면이 계속 지속될 수 있다.
음, 음, 음,
그런 지도부의 그 고뇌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정치적인 실패도 있고 여러 가지 외교 안보 이런 문제들의 실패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묻혀진다. 이런 우려도 있고. 그래서 마지못해 그렇게 결정하고 났는데 그런 아쉬움이 좀 있죠.
음.
많은 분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한번 끝까지 가보는 거, 그거를 못해서.
네.
하지만 그걸 통해서 또 새로운 시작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이유가 있는 줄 몰랐어요. 저도 너무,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임시국회로 꾸려져서 정말 고정적으로 이제는 모든 법을 그들 맘대로 만드는 그런 더 황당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제일 답답한 거 뒤에서도 얘기할 거지만 국정원 대선 개입이라는 너무나 심각한 범죄 행위를 확인해내고 그거를 규명을 위해서 이렇게 3년 내내 노력했는데 돌아온 결과는 오히려 국정원에게 이렇게 영장주의의 예외를 막 완전 인정하는 추적권까지 심지어 이런 황당한 결과를 가져온 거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가슴을 칠 일인데 지금의 이 필리버스터가 또 다른 그런 결과를 얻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예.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제 국가의 의심은 결코 평범하지 않다.
네.
대통령이 책상을 10번 쳤다면 나는 가슴을 10번 치고 싶다. 등 이제 가슴을 울리는 문장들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긴 시간 동안 이제 어떤 마음, 어떤 생각으로 이야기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관계를 바로잡자면 저는 11번 쳤습니다.
아, 네, 정정하겠습니다.
<laughs> 한 번은 더 쳐야 된다는 생각으로. 아니, 농담이에요.
<laughs>
<laughs> 사실은 그게 정말 의도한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그때로 다시 되돌아가 보면 사실은 제가 제일 장기적으로 버텼다고 보셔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게 제 앞에 참 정치인이신 정청래 의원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11시간 38분을 넘겼잖아요. 근데 뒤에 주자는 그 시간 동안 주변에서 대기해야 돼요.
아.
왜냐하면 이게 계속 이어져야 되니까 또 그리고 국회에서 이제 의정을 담당하는 그런 분들이 계속 찾거든요. 당에서 찾고. 그래서 새벽 5시, 4시 몇 분부터 시작하셔서 제가 5시에 이제 주섬주섬 챙겨서 이제 국회로 들어와가지고 곱게 화장하고 10시간을 기다리고 이렇게 거기다가 또 이게 화장실을 가는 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트위터에서 봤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힐러리이신 이석현 부의장님이 계실 때면 화장실 갈 수도 있지만 다른 의장님은 못 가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정해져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처음이라. 그래서 이제 물도 못 먹고 밥도 못 먹고 그리고 또 자면 머리가 눌릴까봐 못 자고 <laughs> 눈썹이 내려올까봐 못 자고 그래서 거의 꼬박 그러니까 저는 9시간 16분이니까 거의 20시간이 넘는 거잖아요. 그 기간 동안 정말 오랫동안 국회 본회의장을 주변에 이렇게 돌면서 참 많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비례대표로 들어올 때도 사실은 여러 가지 그 급박한 상황 때문에 결정을 한 시간은 한 이틀이었거든요. 그래서 이틀 전에 날 새면서 제가 살아왔던 것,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갑자기 그 정치로 들어가서 무엇을 원하는지 이런 거를 정리하는 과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정말 그게 저한테 힐링이 됐거든요. 그리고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다 밀어놨던 저의 삶이 정리가 됐는데 이번은 국회 3년 몇 개월의 <laughs> 의정활동이 정리되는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매번 매순간 현안에 밀려서 막 떠밀려 다니는데 그 3년 몇 개월을 20시간 동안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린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책도 하고 회한도 있고 눈물도 있고 회한, 또 감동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제 스스로 그래서 또 다른 힐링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그렇지만 그 9시간 16분 동안에 뭐 여러 가지 중간중간 저의 소회를 말씀드렸지만 주로 아쉽죠. 주로 안타깝고, 그러니까 정말 제가 알고 있는 국회의원들은 대부분이 정말 열심히 살거든요. 새벽부터 밤까지. 근데 그것이 결국 정치라는 것도 지금 이 여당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결국은 정치라는 것도 선거를 통해서 다수를 점해서 그 당이 원하는 방식, 원하는 정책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건데, 그렇기 위해서 선거 지역구 관리 이것도 사실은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면 중요한 일인 거거든요. 근데 그것이 마치 밥벌이를 하려고 밥그릇 챙긴다, 이런 모순된, 사실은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면 그 모든 것들이 다 연결돼 있고 그 하나하나를 그렇게 이렇게 막 끄집어내서 그걸 비난하고 이러는 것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그런 언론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가지게 되신 이 정치 혐오라는 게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얼마나 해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진짜 말씀하고 드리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그렇게 시간 제한 안 받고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때로는 저한테는 감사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홍준표 <laughs> 도지사하고 그 7분 막 5분 이렇게 하면 아 이러고 다음 타자로 그러면 열 몇 분을 다시 돌아와서 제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연결되지도 않고 언론은 쓰지도 않고 그럼 다시 또 논쟁하거든요. 우리는 우리끼리 논쟁해요. 그래서 10시간, 5시간을 보면 이게 완결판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홍준표 지사님이 저에게만 진지하게 사과했어요.
음,
마지막에. 그러나 그거를 아무도 모르죠.
음,
앞에서 막 둘이서 이렇게 한 것만 그림에 비추고 끝.
음.
예. 그리고 뭐 국회의원 연금 그렇게 뭐 1시간만 해도 뭐 받는다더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거가 뭐 수천 건, 수만 건의 기사가 됐다면 그게 3년 전에 바뀌었는데 법이. 그래서 저는 한 푼도 못 받는데 아무도 모르세요.
네, 저도 늦게 알았어요.
예.
저도 찾아보고 알았어요.
안 쓰니까.
예.
언론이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렇게 된 것들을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이해해 주시게 된 게 정말 놀라운 거예요. 우리들도 사실은 문화적 충격인 것 같아요. 우리 스스로도. 아시겠지만 또 특히 다 오늘 좋은 점은 이렇게 여성분들이 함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정치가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의 전반적인 영역에서 가장 좀 낙후돼 있다, 후지다 이렇게 평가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성의 대표성이 과연 충족이 되는가라는 것에 대한 문제 제기가 항상 있어 왔고, 그래서 정치 혁신의 한 방향은 여성의 정치 세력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에게도 뭐 운이 좋아서 정말 그러니까 시험을 늦게 됐지만 늦게 된 그 변호사의 시작이 전 너무 좋았어요. 제 인생에. 정말 훌륭한 선배 변호사들이 계신 곳에 운 좋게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그분들과 같이 호흡하며 변호사로서의 어떤 상을 정립해가고 그거를 실천해가고 그러면서 사람들에게서 느껴지는 그 감을 이렇게 맛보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쭉 진행이 됐고, 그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헌법재판 위헌 판결을 받아내고 한정위원 뭐 너무 복잡하니까 하여튼 그 판결 받아내고 <laughs> 법안을 만들어서 또 그 법이 국회를 통과시키고, 그리고 그 민법안에 근거해서 호적제도 자체가 신분등록부의 변화까지면 2008년이거든요. 10년을 고스란히 고맙게, 그러니까 제 위에 선배들은 50년을 봐도 못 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그런 분들에 비해서 10년 동안 노력해서 그것이 쫙 바뀌는 전 과정을 제가 목격할 수 있었다는 거, 이제 피부로 온몸으로 체감할 수 있었다는 게 저 인간으로서의 제 성장엔 정말 진짜 복받은 거죠. 완전 진짜 값비싼 퇴비? 걸음? 막 이런 거였는데, 진짜 정치라는 게 너무나 험악한 그런 동네여서 많은 분들이 잘 안 와요. 너무 좋은 분들이 잘 안 와요. 여기 있는 분들 내가 정치 꼭 하고 말 테야 막 그런 생각 안 하잖아요. 이렇게 욕먹는 걸 왜 하니 뭐 이렇게 저한테도 그러거든요. 지금도 친구들이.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우리 변호사들 사이에서는 어쨌든 다양한 활동들을 했던 분들이 계시고 이런 분들이 이제 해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할 기회들이 있는데 이제 그때마다 저희들을 경책하셨죠. 그러니까 역할의 변화를 요구받으면 적어도 책임지는 여성으로서 힘든 일들을 해봐야 되지 않냐.
음.
그러니까 뭐 권력욕을 탐욕스러운 사람으로 막 이렇게 치부하니까.
음.
<laughs> 그런데 그런 역할의 변화를 본인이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들었어요. 몇 년, 꽤 오래 전부터.
음.
그러나 이제 도저히 안 되겠는 거죠. 나는 그런 내공이 부족하다. 뭐 이런 걸로 계속 이렇게 미뤘는데 2012년이 드디어 돼서 그런 것이 더 미루기가 어려워졌고, 바깥에서의 요구. 그래서 조금 더 여성으로서 그런 여성 정치 세력화에 역할을 해야 된다라는 그것에 대한 고민. 그리고 우리나라가 계속 양적인 성장을 했다고 하면 이제는 질적인 성장을 고민할 시점이다라고 생각했고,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지도자는 제가 생각하는 정당, 제가 생각하는 후보여야 한다라고 생각했고, 그 일을 위해서 뭐라도 하겠다라고 결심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냥 훅 왔어요.
사람들은 좀 정치의 환멸도 느끼고 있고 믿지도 않고 관심을 그래서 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와중에도 젊은 층이랑 특히 여자분들한테 후원도 많이 받으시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인기의 비결은 <laughs> 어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참, 일단 인기 있는 것은 그러니까 생각보다 너무 감사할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역을 다니다 보면 사실 이제 정치인을 주변에서 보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쭉 지나가세요. 그래서 제가 진선미 의원이라고 합니다.
음.
반갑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가다가 갑자기 표정이 진선미라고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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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얼굴이 이렇게 뿔뿔뿔뿔 해주면서 와서 막 반갑다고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어. 아, 아,
그래서 그런 것만으로도 사실 진짜 보람이 있는데, 그것은 아마 제가 그냥 돌아서 고민해보면 제가 그냥 그렇게 살아왔던 그런 삶의 결들이 이렇게 전달되는 게 아닐까.
음, 음,
그러니까 계속 고민해왔고, 그러니까 제가 계속 그 시골에서 자라서 가난하고 또 시골 여학생으로서 겪었던 차별이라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어느 분도 저 그 얘기를 하던데 저는 되게 놀랐어요. 그러니까 그게 보편화됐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8시가 통금 시간이었어요. 제가 84학번이어서 그렇게 나이 든 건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이렇게 택시를 타고 아침에 이렇게 가면 아침에 여자를 태워서 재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안 하게 되고, 예.
맞아요. 저도 들은 적 있어요.
그래서 진짜 눈물 흘리고 이제 막 그때는 막 이렇게 울분이 터지지만 자존심이 있어서 막 참고 이렇게 가지만 내려서 막 너무 이제 그 내 안에 자존심 이런 것들이 막 상해서 울고, 그리고 이제 힘들 때면 악몽을 꾸잖아요. 그러면 고시생은 두 개가 하나가 있는데 이제 2차 시험 무효다. <laughs> 그래서 다시 시험 봐야 된다. 뭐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니 그게 꿈에 나타나고 이랬거든요.
아,
그 정도로 굉장히 쇼킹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진행하면서 더군다나 여성 친화적이지 않은 영역을 계속 저는 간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친한 여성들끼리 뭐 같이 살면 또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걸 놓치고 살 수 있는데, 법대도 여자 한 명이, 연수원 들어갈 때도 저희가 500명 뽑았는데 34명이어서 각 조를 30개로 나눴는데, 여성들은 여성들이 같이 있으면 더 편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남자 연수생들이 불만을 표한다고 한 명씩 다 찢어놨어요. 그래서 30명을 쫙 배분한 후 4명이 남으니까 거기서 이제 이렇게 한 명씩 더 이렇게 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가 이제 너무 체화돼 있는 거예요, 제 삶에.
아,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변호사로서 자연스럽게 뭐 가사 사건을 하고, 그 가사 사건 안에서 또 그 기울어져 있는 어떤 그런 여성들의 관계.
음,
근데 사실은 그게 저는 여성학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 여성들은 남자들의 엄마이기도 하고 남자들의 부인이기도 하고 남자들의 소중한 딸이에요.
음,
근데 그거를 되게 우리는 허위의식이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현실은 완전히 다 연결돼 있는데 얘기하거나 문제가 삼아질 때면 완전히 그걸 떼어놔요.
음,
근데 그 떼어놓으면 그게 본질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논의되거든요. 그러니까 내 딸이 편해야 행복해야 엄마 아버지가 행복한 거고, 내 부인이 편해야 남편이 행복한 거죠, 남자가. 그래서 그 여성학이라는 거는 그렇게 저마다가 어느 구성원의 고통을 통해서 전 구성원이 불행할 수 있는 걸 함께 행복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죠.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십몇 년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런 일들을 했고, 그래서 저는 제 안에 여성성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국회에 들어왔다는 거죠.
음,
그거를 느껴주시는 것 같아요.
음.
확실히 관련해서 법도 많이 한다고 하셨고.
네, 네, 네. 그렇죠. 그게 저의 또 그게 제 삶에서 그 변호사를 통해서 변호사 생활을 통해서 그래서 그 가족 제도라는 게 일상적인 사람들에게는 와닿지 않아요. 제가 호주제 때도 그걸 호소했거든요. 이 호주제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맞다. 거의 유령 같은 제도인데 그 제도라는 게 유령 같기 때문에 일반적인 일상적으로 잘 사는 사람들한테 아무 문제가 없는데 불행한 사람들한테는 더 불행하게 만든다. 그때 갑자기 힘을 발휘한다.
음.
그래서 그걸 없애는 거다. 이렇게 얘기한 거거든요. 가족 제도라는 게 그래요. 그러니까 일상적인 사람들한테는 아주 조용히 도와주지만 정말 불행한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정말 불행한 데다가 이렇게 해주고 소금을 막 뿌리거나 <laughs> 막 못을 박아대는 그런 제도의 지점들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자꾸 개선해야 되는 거야. 계속 개선해야 되는 거야.
음.
제도는 사람 앞에 있지 않아요.
음.
사람이 가는 거고 제도는 뒤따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마치 제도가 있는 거고 그걸 유지해야 된다고 사람을 괴롭히는 거거든요. 전 그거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